자, <clears throat> 들어오신 분들은 댓글을 한번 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게 아까 네트워크 보인다 보인다. 쭈나 꺄 똑똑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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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hi 잔준 장준 오빠 아응 아아아 들리시나요? Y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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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댓글 보입니다. 와, 어떤 분 아이디가 역전 할맥이시네. <laughs> 굉장히 트렌디하시네요. 자, 머리가 아까 촬영 끝나가지고 손 씻고 머리를 한번 넘겼다가 지금 이렇게 됐네. 스타일링을 새로 해야 되겠어요. 자, 훈남의 상징 쉼표머리. 이거 아닌가? 쉼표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은 꼬다리가 일로 가야 되는데 콩지가 원래? 오, 얼추. 이게 진짜 쉼표머리죠. 쉼표. 이게 쉼표머리죠? 아유, 편안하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아까 너무 짧게 한 진짜 여러분 감질맛만 내놓고 제가 한 16분, 17분 정도 하고 껐더라고요, 아까. 네. 그래서 저는 지금 이제 촬영을 끝마치고 다시 돌아가고 있습니다. 예. 누가 아저씨래? 누가 장준 아저씨래? 16분 했죠, 아까. 예. 촬영 중에 아까 뭐 먹었죠? 육회 또 먹었고요. 또 잠시만요. 좀 울컥하네요. 아까 먹은 것 때문에.
네, 뭐 그렇습니다. 뭐든 먹었습니다요. 네. 썸네일은 저희 어머니 카톡 배경프사예요. 어머니가 저희 워너비, 그쵸, 워너비 쇼케이스장에 오셔가지고 어머니가 직접 찍으신 저희, 예, 어머니 시점의 골드니스와 골든차일드입니다. 그때 없었다는 분도 계시고, 오, 아, 오, 옹 있었다는 분들도 계시고. 하긴 그쵸. 그때 뭐, 그때가 이제, 그때는 그래도 아직 뭐 좀 코시국 전이긴 했었는데, 있었다는 분들도 계세요. 나 누구냐. 당신은 당신입니다. 이게 바로 이번 인비저블 크레용의 내용이죠. 네. 아, 안아줄게가 입덕이셨다고? 그래요. 저 사진 중에 있을 수도 있죠. 그때 아직 안 태어났다고요? 워너비가 19년에 나왔는데 5살이 지금 이 시간에 위버스를 깔아가지고 <laughs> 위버스로 지금 채팅을 남긴다고? 그러면은 장준 아저씨라 부를만하다. 진짜 찐 아기니스네. 네. 아, 그죠. 골드니스 5살이긴 하죠. 네. 플레이콘 때 입덕하신 분도 있고 되게 많네요. 알바 중인데 이어폰 몰래 끼고 보시는 분도 있고. 아, 지금 7시 2분이지 않습니까? 제가 오늘 촬영을 거의 이쪽 언저리쯤에서 했었, 이쪽 파주 김포 이쪽 언저리에서 했는데 지금 최강 막힐 시간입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차가 시속 8km도 안 되게 달리고 있어요. 이건 달리는 게 아니라 뭐 유산소죠. 예. 유산소 울력을 하고 있는데 굉장히 막혀가지고, 어쨌든 간에 아까 제가 너무 여러분께 감질맛 나게 하고 가가지고 다시 돌아왔습니다. 예. 아, 앞머리 한번 건드니까 정리가 안 되네. 네. 와. 아, 그치. 점액추가 지금 조금 올라오는데, 저는 아까 육회를 먹었으니까 <clears throat> 뭐 육회 비빔밥도 괜찮지만 제가 먹은 거를 그대로 먹어야 될 필요는 없잖아요. 사실 그래서 저는 치킨을 치킨 좋죠? 치킨을 추천합니다. 예. 방금 우리 매니저님께서도 맛있겠다라고, 예, 속삭였는데 치킨을 추천합니다. 찜국? 찜국이 뭐예요? 찜국? 무슨 치킨? 근데 저는 원래 사실 되게 양념된 거나 아니면 약간 가루 뿌려진 게 좋아하는데 요새는 그냥 아예 핫 크리스피나 그냥 아예 후라이드가 좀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소금 찍어 먹는 맛을 이제 좀 어른이 된 거죠. 예. 소금 찍어 먹는 맛도 알았고 양념장을 찍어 먹는 아니면 후라이드 본연의 맛을 즐길 줄도 아는 그런 어른이 됐기 때문에 여러분도 그냥 후라이드 뭐 이런 거 드시면은 좋겠습니다. 그쵸. 치킨도 순정으로 가야죠. 옛날 통닭도 좋죠. 죽이지 죽이지. 예. 어찌됐든 간에 여러분 이제 뭐 슬슬 퇴근하는 니스들도 계실 거고 이제 뭐 학교는 당연히 끝났죠. 요즘에도 야자가 있나? 있어요. 뭐 지금 야자를 하는 니스도 있을 거고 아니면은 이제 뭐 학원 가는 니스도 있을 거고 아니면 알바하고 있는 니스도 있을 거고 아니면은 뭐 집에서, 예, 강의 듣고 뭐 쉬고 있는 니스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그래서 뭐 여러분들께 조금 더 힘이 되어드리고자 왔습니다. 아, 저 울었냐고요? 아니, 저 안 울었어요. <laughs> 아, 근데 아까 이게 지금 제가 메이크업이 돼 있고, 근데 저는 아이 메이크업을 잘 안 하거든요, 사실. 무대 때도 그러고. 가장 여태까지 아이 메이크업 세게 했던 게 Without You 뮤비 때 이후로는 전 아이 메이크업을 잘 안 하는 편인데, 지금 이렇게 좀 고정을 하고 앞머리가 좀 찔리고, 모르겠어요. 아까 얘기하다가 좀 눈에 들어갔나 싶어서 모르겠는데 약간 조금 눈이 좀 찔렸었어요. 목 괜찮죠? 예. 요즘에 야자를 선택해서 안 돼요. 예. 아무쪼록, 예. 다들 맛있는 저녁을 챙겨 드셨으면 좋겠고, 감기는 <clears throat> 약간 뭐랄까 이제 뭐 약간 잔기침 정도랑 약간 좀 목이 잠긴 게 잘 안 풀리는 그 정도? 그 정도여서 여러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예. Yeah, chicken is life. Yeah. 저는 오늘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원 사격을 갔다가 이제 다시 또 돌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쵸, 물 많이 마셔야죠. 여러분들도 물 많이 마시고요. 따뜻하게 입고요. 너 자꾸 아저씨래.
How are you today? I'm fine. Thank you for asking. Thank you for asking. Thank you for asking. 오늘 밤 자기 전 요즘 꽂힌 노래. 요즘에는 약간 저 요즘에 샤이니 선배님의 조조 많이 듣고요. 그리고 성시경 선배님의 희재도 많이 듣고요. 근데 희재 이제 원곡도 좋지만 저는 성시경 선배님 희재 못지않게 많이 듣는 게 그 FT아일랜드 선배님 커버로 하신 그 희재도 많이 듣고 있고요. 그리고 또 뭐 있지? 뭐 자주 듣는 노래? 요새 그 하이라이트 선배님의 사랑했나봐, 사랑했나봐도 많이 듣고, 그리고 그 방탄소년단 선배님의 이제 Fake Love인데, 저는 Fake Love 하나만 있는 줄 알았는데 그게 버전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게 무슨 락킹 버전인가? 그래서 되게 밴드 사운드가 좀 들어간 게 있어요. 근데 그것도 되게 많이 듣고, 그리고 요즘에 다시 또 약간 좀 웅장하게 출근한다 그럴 때는 우리 인피 형님들의 Bad도 많이 듣고 있고 그럽니다. 그쵸? 일본 노래도 많이 듣죠. 그러니까 제가 일본 노래는 대부분 약간 웅이한테 추천을 받아서 듣는데, 뭐 그래서 근데 요즘에는 근데 계속 꾸준히 듣는 거는 사실 약간 제 저격인 거는 Pretender. Pretender 자주 듣습니다. Pretender. <clears throat> Pretender. 근데 가사 내용을 제가 잘 안 살펴보고 봤었는데 가사 내용이 되게 슬프더라고요. 一人で芝居다, 혼자만의 연극이다, 막 이런 거 있고, Goodbye 君の運命の人は僕じゃない. 예, 잘가 너의 운명의 사람은 내가 아니잖아. 예, 이런 것도 되게 듣고 있고, 사랑했나봐, 사랑했나봐, 참 많이 사랑했나봐, 뚜뚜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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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둔둔둔 뚜뚜두.
저는 그 최애 파트가 이제 양요섭 선배님 파트 굉장히 좋아합니다. 예. 맞다, 제가 최근에 이번 주 거 말고 저번 주인가? 저저번 주쯤에 친한 친구를 가잖아요. 친한 친구. 제가 친한 친구를 가는데 그 아티스트 차량은 MBC 이제 지하 1층으로 따로 들어가요. 근데 들어갔는데 이제 딱 제가 매니저님이랑 같이 내렸는데, 같이 딱 내렸는데 앞에 이제 되게 되게 그러니까 진짜 딱 그때 본 소감으로는 되게 동안이시고 어려 보이시고 되게 와 되게 엄청 딱 봐도 약간 제 또래? 아니면은 저보다 어려 보이시는 그 아이돌 가수분이 혼자 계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근데 이제 뒤 따라서 매니저님이 나오시긴 하셨는데 누구시지? 어디 팀이시지? 어디 팀이시지? 하고 이렇게 제가 가까이 갔는데 아니나 다를까 그 하이라이트가 이제 기광 선배님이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기광 선배님도 그때 아이돌 라디오 녹화를 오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저도 시력이 좋은 편인데 누구시지? 누구시지? 했는데 그러니까 워낙 동안이시다 보니까 아 저도 깜짝 놀래가지고 자 먼저 가서 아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Golden Child 장준입니다 인사를 드리니까 너무 좋아하시고 그날 아이돌 라디오도 잘 녹화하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정말 제가 약간 알잖아요. 저 이렇게 뷰티로서 굉장히 조금 제 시력을 그때는 조금 제 시력이 좀 미웠었습니다. 그때는. 예, 아 어떻게 기광 선배님을 멀리서부터 못 알아보지 할 정도로 정말로 굉장히 그땐 제 시력을 탓했습니다. 예, 아 어떻게 감히, 예, 그랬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clears throat> 그리고 또 아마다 특훈도 저희가 이제 가기로 또 돼 있고 부산에서 하잖아요. 이번에는 저희도 처음이에요. 사실 18년도에 처음으로 저희 드림 콘서트 상암에서 하고 19년도에는 안 나갔을 거예요 아마. 아 19년도 나갔나? 19년도에 나갔나요 저희? 18. 아 맞아요. 18년도 때 너라고를 했고 19년도 때 저희가 mashup을 했고 그리고 20년도에는 저희가 빛 커버 무대를 했었고 21년도에는 21년도에 뭐 했죠? 21년도에 뭐 했죠? 22년은 작년이어서 기억이 나요. 잠실에서 했고, 21년도에는, 21년도도 비대면이었나요? 아, 21년도가 빛이에요? 21년도 라팜팜. 라팜팜. 21년도가 빛이고, 자, 그럼 20년도에 뭐 했죠? 20년도에가 기억해내야 돼, 기억해내야 돼. 잠깐만, 다시 정리해봅시다. 자, 18년도 첫 드림 콘서트 우리 하늘 색깔. 20년 잠깐만, 니스들도 헷갈리는 것 같은데. 무튼 18년도가 너라고 댄스 브레이크 있었고, 19년도가 잠깐 정리 왔다. 정리글 지금 오셨습니다. 아, 루아님 감사합니다. 그래요. 19년도가 Mash Up, 20년도 빛, 21년도 람팜팜, 2022년도 브리드. 감사합니다. 네, 루아님 감사합니다. 네, 정리를 해주셨네요. 네. 이게 맞죠? 그쵸? 네, 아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네네네. 이렇게 정리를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 모든 논란이 종결이 됐네요. 네, 아직 이제 2000, 그리고 올해가 23년인데 사실 작년에는 이제 대열이 형이 없었지만 이번에는 또 성윤이 형까지 없고, 그래서 이제 또 다르게 저희가 또 안무 구도나 이런 거를 수정을 하면서 이렇게 또 나갈 것 같은데, 아직은 곡에 대한 게 이제 뭐 저희 멤버들의 입장과 회사의 입장이 지금 조율 중이어가지고 아직 그래도 한 20 며칠이 남았기 때문에 뭐 저희 또 프로 아닙니까? 금방 또 구도랑 음원 같은 거 정리해가지고 금방 또 갈 수 있습니다. 예, 예. 그쵸. 뭐 여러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곡들로 싹 준비해서 이번에 또 처음으로 부산이잖아요. 작년에는 또 저희 데뷔 이래 처음으로 잠실이었었는데 이번에는 또 처음으로 부산을 가니까 부산에서 한번 보셔야죠. 예. 그리고 제가 어제 처음으로 뭐 둘셋이나 둘셋 그런 거 인사 선창 같은 거, はいこんにちははい皆さんこんにちは.
せーの。
せーの 맞아요. 둘 셋 せーの 요런 거를 제가 처음 해봤는데 아마 드림 콘서트 때가 제 두 번째, 예, 선창이 아닐까 <laughs> 싶은데, 예. 뭐 한번 여러분들이 원하신다면은 뭐 한번 돌아가면서도 한번 언젠가는 보민이도 둘 셋이나 세노를 할 수 있는 그런 날이 올지, 예, 그런 걸 한번 자율적으로 한번 턴을 돌아가 보면서 한번 해도 재밌겠네요. 그쵸? <clears throat> 네, 뭐 한번, 예, 여러모로 한번 재밌게 한번 돌아다니면서 한번 해보죠. 네. 굉장히 많은 분들이, 예, 응원과, 예, 호응을 해주시고 계신데요. 예, 또, 아, 버스인데 배터리 2%래요. 아유, 편하게 좀, 예. 이거 어차피 근데 또 다시 보기가 올라오니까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예. 그리고, 아, 맞아요. 또 뭐 콘서트, 아, 또 수정, 예, 또 제 베스트 프렌드 수정이의 콘서트, 예, 저도 기회가 되면은 꼭 갈 거고요. 예, 기회가 되면 꼭 갈 거고요. 그리고 또 이모저모, 예, 뭐 다들 잘 지내고 있으니까 기회가 되면은 꼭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그래도 뭐 가끔 이렇게 뭐 아니, 전혀, 전혀 안 어색해요. 예, 뭐 가끔 최근에 앨범 발매했었을 때도, 예, 이렇게 뭐 인사도 하고 축하한다 이렇게 카톡도 하고, 예, 진짜, 예, 뭐 전혀 어사가 아닙니다. 예, 전혀 어사가 아니고, 예, 뭐 되면은 꼭 가고, 예, 안 그래도 꼭 가고, 그리고 또 조만간 우리, 예, 또 이제 뭐 미주찡도 이제 또 앨범이 나온다고 하니까 또 기회가 되면은 응원을 해야죠. 예, 아주 뭐 다들 그래도 뭐 최근에 또 뭐 아직 그래도 제 인스타 팔로잉을 보시면 알다시피 저는 그래도 제 이제 선배 아티스트 분들과 아주 돈독한 교유 관계를 잘 이어나가고 있기 때문에, 예, 전혀 걱정 없이 늘 열띤 성원과 응원을 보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걱정 안 하셔도 <laughs> 됩니다. 예, 저도 앞으로 모두 다 응원하길. 우리 선배님들 화이팅. 그쵸. 얼른 빨리 저희 골든차일드도 컴백을 할 텐데, 골든차일드도 컴백이 뭐 좋은 소식이 있지 않을까, 예, 있습니다. 예, 뭐 요 정도만, 예, 후다닥, 예, 하겠습니다. 그쵸. 지금 다들 뭐 플리즈, 제발, 예, 시급, 화이팅 이러고 하시는데, 저희 골든차일드도 조만간, 예, 하루 빨리, 지금 일단 멤버들 하고 있는 그런 것부터 해서 다들 바쁘게 지금 일단 뭐 개인 활동들로 역량을 펼치고 있는데, 개인 활동들 역량도 펼치면서 하루빨리 골든차일드의 이런 완전체 그런 활동들도 열심히 잘 준비를 하고 있으니 걱정하지 마시고요. 예. 진짜요. 나름 저도 회사와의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네, 점점 이제 일정 같은 걸 듣고 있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여러분. 아, 예삼백이 뭐냐? Yes, I'm back. 예, 예삼백입니다. 예삼백. 예. 예삼백입니다. 예삼백. 예, Yes, I'm back. 예. 그쵸. 아, 근데 차가 진짜 많이 막히네요, 지금. 지금 이곳이 올림픽대로 어딘가, 아직 올림픽대로도 아닌가? 예, 뭐 어딘가쯤인데 굉장히 많이 막히고 있는데, 제가 이따가 뭐, 근데 뭐 위버스랑 아까 제 아기 때 사진을 원하신, 앞에서 브레이크를 잡아서 얼굴이 빨개지네. 예, 이만큼 지금 차량이 정체되고 있습니다. 예, 아까 제 아기 때 사진을 원하다고 하셨는데, 제 아기 때 사진과 또 우리 단체 사진 같은 것들 해서 지금 이 인스타에다가나 위버스에다가 한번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이제 지금 딱 지금 이렇게 길이 막히는 거 보면은 퇴근 시간인 것 같은데, 여러분들도 퇴근 시간인 만큼 오늘 잘 하루 마무리 하시고, 오늘 하루도 정말 수고하셨고요. 네, 꼭 벨트 잘 매시고 셀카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그쵸. 오늘 또 5주년이니까 다른 멤버들도 우리 니스들 많이 축하를 할 거예요. 네. 저는 이제 대교를 건너고 이제 이러고 있어서 네네네네 뭐 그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프지 마시고요. 그리고 요즘 감기가 주변 사람들한테 들어보면은 똑같이 하는 말씀이 유독 독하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꼭 감기 조심하시고요. 알겠죠? 저 이따가 또 많은 것들을 공유하고 또 축하 멘트를 전해줄 거니까 5살 되어줘서 고맙고 골드니스로 태어나줘서 고맙고 해줘서 고맙고 감사하다는 말씀만, 네, 하염없이 눈물이 날 때까지 전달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또 이제 슬 우리 매니저님과 함께 퇴근을 잘 하고 마무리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잘 있어주용. 인스타 무물도 제가 주찬이랑 영택이가 했죠? 네, 주찬이 영택이한테만 물어봐가지고 잘 해볼게요 한번. 알겠죠? 좋습니다. 그러면은 다음에 또 좋은 소식과 좋은 미모와 좋은 attention으로 다 같이 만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며, 네, 저는 이제 빠이빠이 인사를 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네. 빠이빠이. 5주년 축하해요. 아, 그래도 마무리는 sweet하게. 빠이빠이. 나는 꼭 이렇게 깔끔하게 빠이빠이가 안 되더라. 종료 버튼을 못 찾아가지고. 빠이빠이.